아, 오랜만에 온 포천 대회 코스 나레이션. <laughs> 야, 이 야생의 날것 같은 느낌 딱 좋아. 눈이 없네. 아, 그, 아, 그, 그 시절, 그 초모택 울비 끌고 여기서 씨발, 아, 엔진 소리만 들으면 씨, 수달거려가지고 막 비켜주고. 아, 여기는 진짜 우리 동네보다 춥다. 야, 아니는 어, 완전 다른데. 지금 우리도 지금 계곡을 안 들어가기 때문에 길이 어떻게 되는지 몰라. 계곡을 안 들어갈 거야. 지금 계곡 들어가면 뒤지거든. 와, 손 시려, 씨. 여기서, 아, 더 가서다. 아, 아닌데, 여기서 내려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. 아닌데, 더 가서인가? 모르겠다. 아, 아침부터 쳐봤고 말이야. 아, 나 또 이런 나무, 으시시한 나무 이거 또 오랜만에 보네. 어? 일본의 무슨 나무 그 숲 같은, 예, 씨, 살벌하네. 어? 사람 하나 묻어도 모른다는 그런. 왜 그래? 왜 그래? 그걸, 그걸 왜 넘어야 되는 거야? 위로 넘었어. 아. <laughs> 야, 완전 다른 데라고. 한 오십 미터 차이 난다. 오십 미터가 뭐야? 한 삼십 킬로미터 차이 나갔다.
임도지만 임도 같지가 않은 임도. 야, 졸라 멋있어.
산책하기는 존나 좋겠네. 산 차도 없고 공기도 좋고.
그러니까. 어, 씨발. 아, 놀래라. 스로틀 땡겼어. 스로틀을 모르고 땡겼어. 형님, 쭉 땡겨, 쭉. 영상 찍고 있어. 영상 찍고 있어. 넘어지면은 하나 건지는 거예요. <laughs> 우리가 새로 맵을 만들면 돼. 어, 망했다. 써? 오라이 다리, 오라이 다리 껴서 내 뒤에서 발로 차줄까?
어떻게 해야 되나?
라이야, 내 좀 밀어줘?
아니, 잠깐만.
근데 너는 그 정도인데, 그 정도 아닌데 너무 겁먹은 거 아니야? <laughs>
아니, 다리가 껴.
우리 라이 다리 꼈는데 어떻게, 어떻게, 아니, 도와줄 방법이 없어. 내 뒤에서 발로 차줄까?
아니, 잠깐만, 있어봐, 아니, 있어봐, 잠깐만.
살, <laughs> 그러니까 살짝 밀어줄게.
다리가 껴갖고.
어? 라이야, 살짝 밀어줄게. 엉덩이로, 엉덩방아로 <laughs> 내려가는 거야, 라이 지금? 오라이?
아, 아, 똥꼬 쓸렸어.
<laughs> 어. <laughs>
아, 잠깐만, 똥꼬. 아, 씨발, 쓸렸어, 똥꼬.
야, 나 쟤 때문에 지금 내려가지 못하고 죽겠다, 지금.
아, 잠깐만, 아, 똥꼬 존나 아프네.
<laughs> 야, 내 자세 봐, 지금.
모르는 게 튀긴가에 똥꼬 확 찔렸어.
원래 옆으로 더 편했는데.
올라는 타지는 못하겠고. <laughs> 다리도 또 우들우들 떨, 요.
어, 존나 아파. 어, 어, 똥 씻었어. 씻었어.
그게 다네. 야, 여기도 누가 쳤네, 엔진 애들이. 돌아오는 길도 있고. 효겁이 맞아요. 효겁이 여기서 퍼졌다.
커졌다고?
어, 내려와서 도저히 못 가겠다고.
이거? 아, 나도 때문에 안 보여, 거리.
어, 통사하자고 그랬지. 그래서 여기서, 그래서 팀이 분리가 됐어요, 여기서부터.
아, 건빵형 다운.
아, 건방형은 다른 선수야. 드디어 오킴의 얼음왕자가 얼음에서 넘어졌어.
존나 미끄러.
미끄럽게 보여. 미끄럽게 보여. 그래서 나는 가생이로 갈 거야. 그럴 줄 알고 잽싸게 일어났지. 밑에는 어디야? 아, 그럼 글로 가야지. 나이 뭐하니? <laughs> 형 끌바 엄청 힘든데. 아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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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힘들어.